어르신이 계셔야 되는데, 아, 물어 물어서 <laughs> 옛날 집을 지금 보러 가는데 어르신 계시나 모르겠네. 집터는 참 좋습니다. 예. 아, 무슨 나무가 이렇게 클까? 엄청납니다. 아, 빈집이, 예, 오래된 집이 <laughs> 있네요. 아, 계시나 모르겠네. 어르신 계세요? 아이고, 뭐 돌이 이래 많지. 아, 빈집이네. 아, 야, 이 집은 아주, 예, 튼튼하게 아주 집을 잘 지었습니다. 예. 야, 하, 부엌. 야, 주변에 하우변에 자재들이 이래 많아. 아, 여기가 옛날, 옛날 제 헛간, 뒷간이었는가 본데. 아, 여기 <laughs> 참 정겹게 해놨네요. 아, 여기 웬 돌들이 이래 많을까? 수석들이? 수석이야, 담이야, 돌담이야. 아, <laughs> 돌담이, 예, 돌담이네. 돌담. 아, 이런 건 비교적 큰 돌인데. 예.
아이고, 아, 저 뒤에 사시는가 보네. 아, 근데 여기 지금 밭을 이렇게 <laughs> 텃밭을 일구셨고, 여기는 사시다가 지금은 안 사시는 것 같고. 야, 마루도 아주. 그런데, 야, 이거 뭐 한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은, 예, 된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목수가 아주 대목이 제대로 된 목수가 와서 집을 지었네요. 야, 아, 이거 추수를 해서 이렇게 들게. 아, 여기 또 있네, 집이. 아, 여기 헛간채. 야, 여기 사랑방. 하, 야, 대단합니다. 예. 아, 집이 참 좋네. 예, 어르신 계세요? 아, 광. 야, 여기 광 아주 그냥 큰 자무통으로. 예. 야, 여기 또 사랑채. 야, <laughs> 아무튼 대단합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주인이 없어서 그런데 좀, 어, 말씀을 드리고 해야 되는데. 아, 부엌. 아, 야, 이 뭐, 도구들을 지금 안 사시니까. 아, 여기 부엌인데. 야, 아하, 이거는, 야, 소 여물통이네요. 야, 소 여물통에다가, 야, 여기, 여기 외양간, 여기는 부엌. 야, 여기, 하, 야, 여기서 소죽을 끓였나? 부엌인데. 야, 뭐 아주 집이, 야, 비교적 잘 지었습니다. 아주 대단합니다. 여기가, 여기 부엌, 여기도 광. 야, 여기 이제, 그럼 집이 몇 개야? 두 개네, 두 개. 야, 여기. 야, 짜, 아무튼, 예, 집을 잘 지었습니다. 여기는. 예. 야, 한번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아, 아주, 뭐, 여름에만 해도 사람이 사시는 것 같았는데, 사람이 안 사시고요. 이야, 이 뒤에, 이게 뭔 나무야? 이야, 대단하네. 뭔 나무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이야, 아주 고목이 대단합니다. 뭐 아무튼 강돌맹이가 많네 여기는, 이 집에는. 예. 야, 아, 여기. 음, 야, 부엌이, 부엌이 아니고 참 사, 사랑방. 야, 야, 여기도 <laughs> 여기 뭐 올려놓는. 예. 야, 원목으로 대단하네. 아, 아무튼 이 집은 고목 아주 역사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한 대대로 아, 이백 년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 사신 지가. 야, 아, 여기 사랑 샌데 요거 아주 방 아주 따뜻하게 해서 소죽 여기서 끓인가 봅니다. 소죽을 끓여서 바로 여기로. 야, 아, 소마옥간. 요 정도면 뭐 큰 일소 한 마리에 어이소, 송아지, 예. 하나 뭐 중소까지 두 마리 정도는, 예, 얼마든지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유, 돌이 많네. 근데 요거는 좀 옛날 제, 재를 여기 갖다 놨던 데인가 아니면 소각장인가 뭔가 여기 좀, 예, 좀 색다른 모습입니다. 여기. 예, 여기 <laughs> 돼지 길렀나? 하여튼 뭐 조금 색다른, 예, 모습이고. 야, 이거는 무슨 나무인가? 이게 지금 뭐 잎이 고사목이 됐나? 아니면 이게 이제 뭔 나무야 이게? 밤나무인데, 잎으로 봐서는 밤인데. 야, 오래됐습니다. 아, 요거, 요거는 거름이나 흙 뭐 이런 거 모짜리 할 때 요거 이제 그 상토를, 야, 가늘게 해서 씨앗을 넣는, 야, 그럴 때 쓰는 겁니다. 아주 근데 집은, 야, 제가 봐도, 예, 아주 깨끗하고, <laughs> 야, 방도 사랑방도 아주 두 칸입니다. 두 칸. 야, 이 정도면 아주, 예, 옛날에 시골에서, 예, 이름 꽤나 있는 집 같습니다. 예. 야, 돌멩이도 아주 잘 싸서 강간데 방풍을 했네요. 이 돌멩이가 싸서. 예, 돌멩이 색깔 좀 보세요. 오래됐죠? 예, 전통이 있는 집안입니다. 예. <laughs> 야, 여기, 아우, 여긴 좀 무너졌네. 아, 여긴 좀 무너졌고. 아이고, 뭐, 야, 예, 집이 무너졌습니다. 아유, 뭐, 여기도 방이 아주 큰데, 이렇게 무너져 가지고. 아, 집이 아주 잘 지어졌습니다. 아무튼, 여기는. 아, 여기 조그만, 예, 환기 할 수 있는, 야, 도 있고, 문은, 예, 문은 잠겼네. 아, 야, 예, 아주 문도 정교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예, 흙도 뭐 그렇고, 예. 아, 여기도 방이 크고, 이 집은 방이 큼직큼직합니다. 두 칸을 전부 다 하나씩 이렇게, 이 칸, 이 칸 장방, 장방이라 그러죠. 예, 아, 야, 여기도. 그러면 불 떼는 데가 하나, 둘, 야, 셋. 아, 여기는 땅덩어리가, 예, 큰 농토가 있는가 봅니다. 예. 야, 야, 여기도, 아, 호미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예, 맞습니다. 여기는, 예, 대농입니다. 대농. 아, 호미도 뭐, 이렇게 많이 걸려 있고, 부엌, 불 떼는 곳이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니까, 아, 여기는 분명, 예, 옛날에 조선시대 때 머슴을 두고 살았습니다. 이 집은. 이야, 성이네, 성. 예, 돌이 아주, 예, 그죠? 야, 여기도 이제 세 칸짜리. 야, 대단합니다. 여기 감나무도 있고. 아, 이 나무는 진짜 크네. 낙엽인가? 예, 낙엽성 같고.
아하, 여기에는 우물이 있었네요. 우물. <laughs> 야, 우물이 지금도 뭐 이거 뚜껑을 드러내면은, 예, 물이 곧 나올 것 같은. 야, 여기 하여튼 담 아주 잘 쌓았습니다. 예. 감나무. 아, 요 감 잘 따야 되는데, 요 감나무는, 예, 감나무는 사다리 놓고 잘 해야지 그냥 올라갔다가는, 예, 감나무는 잘 부러집니다. 예, 여기 하나 달려있네, 까치가. 조심해야 됩니다. 저 감나무. 야, 돌멩이 아주. 아, 여기는 지금은 무너졌는데, 여기는 옛날에 아, 뭘 얹어 놓던 곳인데. 야, 여기 뭐 톱도 있고 다 있네. 예, 살림 도구들이 옛날에, 아이고, 웬 칼이 이래 많아. 예, 예, 칼, 톱. 야, 이 집은 <laughs> 대농이 맞습니다. 예, 오늘 이 정도는 뭐 쓰시려면 식솔들이 많아서. 야, 집이 <laughs> 잘 지었습니다. 여기는 진짜 목수가. 대부분 옛날 집들은, 예, 대피지를 안 했는데 이 집은 대피지를 했습니다. 아, 예. 아, 요 사기 맞춤도 이렇게 하고. 하, 야, 대단합니다. 예. 아, 여기도 이렇게 또, 야, 집이 큰 데다 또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. 예, 또 크게. 야, 농길이라 이렇게 복토를 하고, 예, 담을 싸서, 야, 그 위에도 집을. 참, 예. 이 집은, 예, 적어도 한 이백 년은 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조선시대 때 대가, 대갓집입니다. 대갓집. 예. 한 집에서 집을 하나, 둘, 이렇게 세 칸이나 세 군데나 이렇게 지어서 부엌을 또 세 군데는 가지고 있는, 아, 집은 드뭅니다. 야, 아, 요 아주 양지 바른 <laughs> 곳에 이렇게 집을 지어 놓으셨네. 아, 대단합니다. 부엌 같은 거 좀 열어봤으면 좋겠는데, 뭐 이거 다 잠겨 있고.
야, 아무튼, 예, 큰 집, 예, 집안이 좀, 예, 많은 식솔들이 생활했던 곳입니다. 아, 지금 뭐 어르신도 없으시고 빈집이 되어버렸네요. 아, 근데 요거는, 아, 요거, 아, 이 정도면 뭐 여기다 화장실은, 예, 이 정도 살림살이면은 화장실은 여기 하지 않았고, 아마 여기 뭐 불 같은 거 놓고 재 같은 거에 보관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야, 어르신이 있으면 이야기를 좀 나누고, 어, 옛날에 집 짓던, 음, 이야기와 뭐 사시던 모습을 좀 이렇게, 아, 문이, 아, 문을 또 잠궈 놓으셨네. 아, 근래까지 사시다가 가신 것 같아요. 야, <laughs> 농약 기구도 있고. 아, 근데 뭐, 석쇠가 이래 많아? 야, 이 집은 뭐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뭐 저기 가족들이 많은가 봅니다. 아, 여기 수시로 와가지고, 아, 여름에 고기를 엄청나게 구워서 드셨네. 집 아무튼 잘 지었습니다. 야, 보기 드물게 시골에서 대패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반듯 반듯하게 지어 놓으셨네. 야, 지금은 뭐 사시지를 않으니까. 야, 요거는 아깝습니다. 야, 요거 빨리 더 망가지기 전에 수리를 해서, 야, 하면은 참 좋겠습니다. 돌들이 많습니다. 아무튼 이 집은. 그리고 이거 큰 낙엽. 아, 이거는 낙엽성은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데 굵게 아주 이 토질이 좋아서 아주 굵게 자랐습니다. 예. 아, 대단합니다. 예. 오늘 아주 오래된, 예, 조선시대 때 빈집, 아, 대가댁을 <laughs> 살펴보게 됐습니다. 야, 아주 뭐 대단합니다. 여기. 아, 아마 뭐 이 농 가운데 있는 거 보면은 이 집이 여기에 농토가 많이 있는가 봅니다. 예. 아, 아, 예, 저기 세, 세 밤나무 밑에 한 집이 있고, 여기 본체가 있고, 요 사랑채가 또 있고, 그 안에 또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집이, 아, 디귿자 집이 아니고 미음자 집이었습니다. 미음자. 야, 그러니까 대가댁 맞죠? 야, 비교적 살림이 풍부하신, 예, 조선시대 때 대가댁을 한번 오늘 살펴봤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누리바이가 산솔면에 있는 조선조 때 대갓집 미음자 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기 본체에는 얼마 전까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서, 근데 지금은 없습니다. 예, 문이 꼭 잠겨 있고, 저 뒤, 뒤에는 뭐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 하나는 완전히 내려앉았고 두 개는 아, 모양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여기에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아, 구독 부탁합니다. 아, 저는 아직 <laughs> 천 명이 되지 않는 초보, 왕초보 유튜버 도전자입니다. 힘과 용기를 구독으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